저는 그러면은 주태가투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오린이닷컴 들어가서 한번 아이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4등급 주술비법. 아, 흑철계 들어가? 붉은색 가루, 적색 전개돌, 황색 전개돌, 용맹의 증표. 흑철계가 들어가. 한 10번 정도만 할까요? 용맹의 증표 200개? 이렇게. 자, 황돌 3개 사고요. 그 다음에 적돌, 이게 20개씩 필요하던가? 적돌, 황돌, 용맹의 증표 20개씩. 적돌 170개, 172개.
다음 기회에 가초선 만렙.
고구려 주술비법 8개. 오, 거의 상저가네. 이득. 그 다음에 형상 4개. 2개. 하나, 하나. 그리고 적색 전개돌 20개. 자, 그리고 붉은색 가루 100개, 흑철계 100개. 자, 흑철계 하나. 왜 이렇게 비싸? 94개. 100개. 붉은색 가루, 흑철계. 주태 갑옷보다는 주태 투구를 띄우는 게 더 이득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태 태양 투구 일단 들고 가보겠습니다. 자, 고구려 주술비법, 태양 투구, 복원 가루 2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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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10개. 이거 뭐 이게 얼마지? 1000만원, 2000만원, 3000만원, 3000만원, 한 4000만원 정도 하겠는데? 주술 한 번 하는데? 원래 시작이란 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구해온 아이템을 다 쓰면 4억 원이란 거네? 4억 원치 지금 내가 만들고 있는 거네? 10번 할 거면 분명 뜬다고? 아, 그런 멍멍이 소리를 가끔씩 하는 사람들 있더라고. 뭐, 캐릭터가 뭐, 만들어진 날짜가 뭐 어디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는 믿지 않습니다. AK에서 그 정도를 할 수 있다는 기술력을 저는 믿지 않아요. AK에서 그 정도의, 그런 거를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실력이 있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다른 곳에서 주술하자고? 일단 10개는 다 채우고 가자. 주술 10번치 준비해왔는데 일단 10번은 한번 하고 여기에 조지면은 다른 데 가보자.
와, 씨, 죽겠네. 고구려 주술비법 10개, 형상 100, 64, 36, 110, 111, 200, 붉은색 가루, 흑철괴 200개, 200개. 아, 용맹의 증표. 용맹의 증표는 내 클라에 있으니까. 여기가 중국이고 얘가 중국인이니까 중국에서 해보자. 만약에 이번에 저거를 했는데 이번에도 만약에 주태가 안 나온다 그러면 9억 날리는 거, 9억. 아! 아, 고태투야. 씨. 주술 성공하면 얼마 이득이냐고? 고구려는 성공하면 한 2,500만원 정도 이득이고, 주신이 성공해야 돼. 주신이 떠야 돼. 어차피 고태갑투도 필요하긴 했는데 필요한 거는 필요한 건데 그 정도면 그냥 똥손이 맞는 듯. 아, 그냥 주태갑을 그냥 살 걸 그랬나, 이 돈으로? 와!
A few moments later.
조선 끝났고 일본 시청자들이 말했던 일본으로 간다. 야, 이 정도 왔으면 자존심 싸움이야. 아, 진짜 하나는 떠야 되는데. 하나 뜨면 얼마야? 하나 뜨면, 하나 떠도 존망이네. 아, 근데 이미 재료비로 지금 13억 들어갔어. 떠야 본전 아니면 떠도 손해야. 매몰 비용 때문에 이거 무조건 해야 돼. 하나 띄워야 돼. 하나 띄워서 손해를 메꿔야 돼 지금. 야, 근데 고구려도 존나 안 나온다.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냐, 씨. 아니, 지금 21번을 했는데 성공을 한 번 한 거야? 자사 캐릭은 아, 이씨. 아니, 하나 더 뜨면은 쏘쏘해. 하나 더 뜨면은 손해 메꿀 수 있음. 아씨. 고구려 한 방에 떠도 재료값이 더 나가지 않냐고? 거의 또이또이지. 재료가 4천만원. 아직 5번 남았다. 5번이면은 충분히 뜰 수 있어요. 4번이면은 아! 아직 한 발 남았다. 기부 더 해도 됩니까? 1억 해도 됨. 오케이. 풀 기부 간다. 아! 나는 믿습니다. 스님 믿습니다. 주태가! 아! 영상 틀어달라고? 뭔 영상? 누가 투네이션으로 후원했냐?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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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5번 더 하자고? 나 요즘 명패가 안 팔려서 쌓인다. 5번 더 해서 주택압? 5번 콜 할래 말래? 아, 무조건 콜이지. 해야지. 이거 라스트로 할게. 이거 망하면, 이거 망하면 안 되는데. 5번 안에 대박 터진 만큼 명패 줄게. 고태갑도 만드는 게 싼가요? 싼 거 같아 보여요? 솔직히 이 정도 터트렸으면 하나는 주겠지. BGM 이딴 거로 깔지 말걸. 그렇네. 하나는 먹겠지. 50번 했는데 한 번은 먹겠지. 중국, 일본. 일본에서 그나마 많이 떴나? 일본 가서 10번 하고 관자사로 한 달 번 거 하루 만에 다 써버리네. 아, 씨.
아, 개오바야 진짜 이게. 아, 떴다! 얼마 썼냐고요? 내가 지금 50번 했으니까 25억 정도? 젊게 하면은 올라간대 확률. 하나만 더 떠라! 하나만 더 떠라! 하나만 더 떠라! 하나만 더 뜨면, 아씨! 고태투가 하나 더 뜨네. 고태투 3개, 쥬태투 하나, 고태갑 4개 띄었네. 주태갑도 구매하는 게 낫지 않나요? 구매하는 게 당연히 낫지. 아, 근데 50개 했으면은 한 2개는 뜰만 했는데. 아! 자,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은 즐겨찾기, 유튜브 형님들은 구독, 트위치는 팔로우 부탁드립니다.